<laughs> 형주야, 네 이름 말하라고.
안영주.
안영주입니다.
네, 이제 시작하세요. 여기 조금 떨어져서 보세요. <laughs> 얼굴이 안 보이잖아.
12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내가 밧줄을 감아서 여기 못에 걸어두었는데 지금 바이올린이 걸려 있구나. 너가 마술을 부렸니, 핀두스?
할아버지는 밧줄을 못에 걸어두지 않으셨어요. 자동차 바퀴 속에 넣어두셨다고요.
아, 그래도 그렇지.
아, 그랬군. 아, 그래도 그렇지.
할아버지는
언짢아 하며.
언짢아 하며 밧줄을 자동차 바퀴 속에서
꺼내는 모습.
꺼낸 모습.
아니, 네가 꺼내는 척.
꺼내는 거야?
꺼냈어. 자, 그 다음 장면.
21쪽부터 모든 것이 다시 조용해지자 핀두스는 나무에서 뛰어내려 부엌으로 달려간다.
달려가, 달려가, 달려가.
할아버지! 아야.
잘했다, 핀두스. 생각했던 것과는 완전히 딴 판이 되었어. 그래도 분명히 여우는 다시 안 올 거야.
무슨 말씀이세요? 그건 구스타프 손이었어요. 핀두스가 매우 실망한 듯 보였어. 힘들어.
끝이야?
못된 여우 녀석. 하지만 푸딩 정도야 기꺼이 줄 수 있죠. 내일 또 만들어 주실 거죠? 고맙습니다.
이거 아프겠다.
아야.
안 아파?
안 아픕니다. 여기 앉았습니다.
쓰고 쓰고. 친구들 없어. 잘했어요, 유주야.
한 번만.